생명이만나 431. 우리를 보호하는 두 손. 성경말씀 요한복음 3장 15절. 이것은 그분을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10장 27절에서 30절. 내 양들은 내 음성을 알아듣고 나는 내 양들을 알며 내 양들은 나를 따라옵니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는 모든 것보다 크시니 아무도 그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영생은 영원한 생명, 곧 피조되지 않은 하나님의 생명으로서 시간에 있어서 영구할 뿐 아니라 본성에 있어서도 영원하며 신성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믿는 이들의 생활을 위한 것입니다. 아버지의 목적에 따라 그분의 사랑 안에서 선택하시는 아버지의 손과 아버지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은혜로 구원하시는 아들의 손은 둘 다 지키는 능력이 있으며 믿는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절대로 고갈되지 않을 것이며 아버지와 아들의 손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이들은 영원히 안전하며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